후루루루.
기존보다 강력한 오크이긴 하지만 이는 가지고 있는 마력의 양도 많다는 뜻입니다.
메테오.
저 오크들을 잡으면 더 많은 탈리스만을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아이고, 미스 났죠? 아, 개인적인 그게 템 차이가 너무 크다, 씨. 아, 나 통차 60이라고 그래도. 후루루루, 뭐야. 아, 장단. 야, 왜 세계 수입 좀 사오자. 안되겠다. 가자, 형님들. 저기 잠수 애들 많다. 잠수 애들 혼내줘. 나 혼자 사는 좀 빡시더라고.
불완전한 각성만으로도 저런 힘을 낼 수 있다니.
소규모 전송은 저희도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대규모 마력 전송은 기필코 막아야 하는 이유인 거죠. 들리는 말에 의하면 지금도 투알에는 어둠의 오크를 양산하려 하고 있어요.
까비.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존나 웃기네. 알겠다. 아이고. 잔다, 잔다. 좆됐다, 요. 좆됐다. <laughs>
이번 전송석은 이분들이 많은 탈리스만을 모았습니다.
걔가 한번 박아볼까? 아이고. 그래서 바로 삥 났죠? 야, 이 피로 살 가치가 있을까? 살 가치가 없다 봐. 제일 만만한. 아이씨. <laughs> 제일 만만한 사람 찾으려 했는데 만만한 사람이 없노. 버려. 개그가 뚫리는데? 생각보다 딜이.
절반의 시간이 지났군요.
여기서 내가 도와줘봤자 빡시야.
두 번째 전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원콤 못 냈어. 항상 이런 식이란 말이지. 아깝다. 살았다, 이거. 진혼자 한번 가야겠노.
마지막 전송을 시작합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 전송에서 탈리스만을 많이 전송하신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스. 2등. Too much much. 어이, 씨바. 너무 많은데. 야, 집에 가라, 빨리.
진심으로 고맙네.
너희들 집에 다 가봐라.
자네들의 도움을 잊지 않겠네.
<laughs> 아니, 스킬 왜 자꾸 쓴다. 여기 안전인데. <laughs> 힘들어. 아, 스트레스 왜 받아? 받지 마. 그냥 안 하면 되지. 분쟁을 안 하면 돼. 그 스트레스 받으면. 김꼬마. 아, 또 많은데? 곧 평화라고. 야, 거망님 뭔데? 왜 직업인데? 아이씨! <laughs> 아, 까비. 뭐야? 지장이네? 지장. 그 길을 걸으시는 거. 뭘 고친대? 뭐 어떻게 고친다는 소리 있어? 만능 얘기. 공격 수비. 아, 잠깐만요. 많이 한다. 수호자 바로 키고 이거 바로 쓴다.
숲은 영원한 세계. 나 그랜드엘로는 이 세계의 수호자 저 숲을 더럽히러 왔는가?
하이. 아, 씨발, 너무 아프다. 야, 이거 안 먹으면 나 진짜 잡는다, 이거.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아니, 잠시만, 멀리 있어. 아, 나온다. 좋다. <laughs>
수 있다니.
초기화 됐다. 아, 나, 씨. 아덴 가자. 아덴부터 아마 저분들 시작할 거거든. 아, 스파크. <laughs> 저거 뭔데, 이거. 내 목표 한 놈만 따면 되거든, 일단. 한 놈 따고 눕는 게 내 목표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까비. 일단 한 대 쳤으니까 이거 기다렸다가 보상받고 그래 내일로 와. <coughs> 아, 진짜 이거 왜 유령연합밖에 안 보이냐? 이거 나눠서 이거 그랜드 엘론에 간 거 같거든. 인원수가 나눠서 잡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 활이 와 죽었노. 아, 니 아대는 견제하면은 엄청 괜찮은데 왜 견제 자체는 안 할까? 응? 또, 저 주시가 많으면 얘기가 자꾸 나온다니까. 캔디님 맨날 죽이시는 것 같은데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상 여기서 받고 템 만약에 떨어졌는데 못 먹고 있으면 내 거거든. 바로 달려간다. 남는 거 없지. 바로 꺼져. 이게 되면서 없어졌다. 야, 피, 씨발. 야, 뭔데, 뭔데. 아씨, 아씨, 아프다. 하, 누굴 따볼까? 초코댕님, 간다. 복수다. 아, 쪼아팽님 말고 초코댕님. 보스 갑니다. 그 다음에 조금 잡기 쉬운 사람이 누구였을까? 일단 지금 한번 머리 박자. 시간도 많으니까. 야, <laughs> 씨. 야, 이거 어떻게, 콤보를 어떻게 넣어야 될까? 단삭이 아니면은, 순삭이 너무 어려운데?
방금 그 콤보로 한 명 보낼 수 있어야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나오겠다. 보자. 후댕님 단단해. 피통이 많아. 그러면 피통 없는 애를 잡아야 되거든. 득박. 아, 집업은 그거 쓸 건데. 다시 간다. 잡았다. 아이고, 아씨. <laughs> 나이스. 다시 한번 나간다. 아, 스킬 어떻게 돌릴지 좀 생각해야겠다. 이게 너무 느리다. 받고, 아, 일격 필살 받고 바로 타닥 해야 되나? 23초. 한 번 더 바로 받고 한 번 더 날라오면 될 것 같거든 이거.
우리 없는 자 타락하는구나.
아이나르시.
은신 돌아, 은신 돈다 이제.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보상 받기 전에 바로 달려.
영원한 결코 잊지 않으리라.
퐁. 아, 894밖에 안 따는구나. 야, 근데 견제가 어떻게 나밖에 없냐? 루나스 왜 이래?